그래?
집안의 구멍에 파서 그다음에 진, 음, 똑같은 바닥 매트를 까고 한참 나눠지게 할 거야.
그래?
근데 저쪽에 무슨 다리가 보이네?
그래?
거기 한번 가볼까? 다리 있는데?
어디, 어디, 어디?
음, 여, 아니 다리는 안 갔지만
음, 음, 다리 그 가볼까?
저기 음, 조금 얕은 다리인데 맞지?
응, 맞아.
저기 음, 오랜만에 저쪽에 가볼까?
응?
음, 약간 안 높은, 음, 낮은 다리?
그래, 그래. 가보자.
한참 여, 여기에 사람 없는데 풍선 후 불어봐. 여기 입에서 음, 음, 후 불 수 있다?
응, 응, 응.
맞지?
한번 해볼까?
그래, 크게 안 보여도 돼. 원래 이건 크게 안 보여지는 거야. 잘 나오지?
응.
야, 큰 거 해봐. 펑 터져. 펑 터, 크게 보면 입에 다 묻을 수 있어. 근데 어떤 사람은 너무 크게 보여 얼굴 전체가 터져 보였어.
그래요.
응.
풍선껌이 얼굴 전체를 했어?
응. 어, 엄청 큰 분, 크게 본 사람은 이 얼굴 전체로 음, 음, 풍선껌 터져 보여. 맞지?
음, 그래.
나 어, 티비에서 봤다. 어, 엄청 봐.
나중에 내가 삼촌이 곰돌이 납치해 갈 거야.
나, 나 잘 안다고 끝까지 봐야지.
<laughs> 다음에 내가 끝까지 지키고 있을 거야.
응. 진짜 안, 안 스쳐간 거지?
응, 알았어.
거짓말!
안 훔쳐갈게.
진짜야?
응,
여기는 산초 쓰레기통이야.
알았어.
여기 다 산초 쓰레기통이 맞지?
응.
<laughs> 나도 하나다. 다양한 풍선껌 먹고 싶으면,
공원에 일하는 사람이 있는 모양이다.
당연히 있죠. 다 관리하고, 이거 공공근로입니다, 다.
다양한 풍선껌 먹고 싶으면, 다, 한테 다양한 풍선껌 먹고 싶어 여기 붙였는데,
이런 데 일하는 사람 돈 좀 많이 받아.
음,
이건 산초 주머니에 놔둘까?
음.
이런 데 일하는 사람 돈 좀 많이 받아.
산초 주머니에 놔둬?
공공근로, 이거는, 이거 많이 받아요.
산초 주머니에 놔둬?
이런 젊은 사람들이거든.
음,
잘 전도해도 돼.
이거 산초 주머니에 일단 놔둔다.
음. 그래, 알았어.
집, 집에 가서 산초는 이따 해야.
음,
여기 하나 더 품, 아, 여기 있다. 산초도 먹을래?
음. 아니, 삼촌 안 먹어도 돼.
어?
저 다리를 가서 막걸리 한잔 합시다.
저기 높은 다리가 아니야, 약한 다리.
음, 약한 자리. 그럼 아버지 내일 그러면 일을 안 가겠네요.
얘는 안 가고, 뭐도 안 가고,
토요일, 일요일 안 가고.
토요일 안 가고, 뭐, 정부에서 주는 날 안 가고, 그렇지.
네. 그 뭐, 그 뭐, 무슨 학교입니까?
응?
학교입니까?
학교가 아니고, 그래. 당연히 학교가 아니고, 하면 하루, 이제 제일 제일 이 기사,
누나 잘 춤 잘 추네.
여기 오는 다리야, 맞지? 여기 오는, 여기 오는 좀 큰 다리 같지?
음,
보기에는 약한 다리지만 이쪽으로는 엄청 큰 다리야.
음.
여기 바닷가에,
조심해. 물에 빠지면 큰일 나.
여기 물 가까이 없는데.
가, 그래, 알았어.
여기에서 바다 소리나 얀절 들어볼까?
음,
여기에서 놀고, 음,
그래. 잠깐만, 한편 좀 찍었고.